SK하이닉스를 보유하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우리가 매일 그래왔듯 이 뉴욕 증시를 한번 먼저 볼 건데 SK하이닉스가 너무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 이 뉴욕 증시 특히나 이 AI나 반도체 관련해서 SK하이닉스의 경쟁사들이 일제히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마무리가 됐죠. 우리의 영원한 간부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1.26% 급등 마이크론은 어떻습니까? 마이크론은 10.52%라는 어마무시한 폭등을 보여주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마이크론의 영업 구조와 너무나도 닮아있고 엔비디아에 직접적으로 수주를 따내고 있는 이 SK하이닉스의 주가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새로운 신고가가 계속해서 바뀌고 고 있고 차트상으로만 봐도 여전히 꾸준한 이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수익 실현을 할게 아니라 이 매도 버튼 정말 잠시 넣어두고 추가 급등에 대한 이 대응 전략을 준비해서 수익률에 있어서 극대화를 해갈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시점이 다가왔다라고 볼수 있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주주분들이 절대로 이 매도를 눌러낼 자리권이 아니라 기회라는 걸 잡아갈 수 있는 이 26년도를 맞이해서 새로운 성공 투자 계획을 설립해가는 이 시간으로서 활용해가실 바라겠습니다. 주말이거든요 오늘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이 도움이라는 거 조금이라도 되어드리고자 영상 준비해봐서 인사 드리는 만큼 여유되시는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마저 시청 부탁드릴게요. 우선적으로 우리 주주분들 이 sk하이닉스 목표가가 80만원이다 90만원이다 100만원이다 이런 공시는 너무 많아요 맞, 맞잖아요 우리 이 하이닉스 들고 계신 주주분들도 어차피 이런 건 말해주지 않아도 이 기대감이라는 거 있기 때문에 들고 있는 건데 다른 유튜버 분들 같은 경우에 이 다들 간지러운 거 긁어주지 못하고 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공시들만 꺼내서 영상 찍으니까 주주분들께서 답답하실 수밖에 없어요 결국 이 우선적으로 이 하이닉스의 목표가 공시 같은 경우에는 결국 영업에 이익으로 기업 자체가 성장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 기업 같이 성장으로 인해서 주가를 상향시키기 때문에 비교를 좀 해서 볼수 있는 부분이 지금의 시점에서 우리 SK하이닉스가 가장 많은 영업 이익을 내고 있는 건이 HBM을 엔비디아에 공급하는 공급망일 텐데요. 여기서부터 너무 중요합니다. 집중해주세요. 이 엔비디아가 지금 어때요? 이 엔비디아가 헐벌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트럼프의 중국 수출 허가며 관련 부품 수주며 엄청난 기대감들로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고 이 실적을 위해서 필요한 게 누구예요? 우리의 HBM이란 말이에요. 이 엔비디아의 HBM을 공급하는 경쟁사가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 1, 2, 3위를 다툴 정도로 대표적인데 SK하이닉스한테 이 마이크론과 삼성전자는 정말 상대도 안 돼요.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좀 연관을 지어 말씀드릴 테니까 집중을 해 주세요. 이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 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 실적 발표가 잘 나올 거란 건 우리 주주분들도 이미 알고 있었어요. 누구나 예상할 수 있었던 전망이었고 저 역시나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분이에요. 근데 이게 일반적인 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아니라 정말 진짜 말도 안 되는 이 어닝 쇼크급 상회를 했단 말이에요. 이 어닝 쇼크급 실적 발표의 기반은 또 뭐였냐면 마이크론의 이 HBM이었는데요 당연하게도 이 기반을 중심으로 이 HBM 기반을 중심으로 성장적인 기대감이 더욱더 부각될 이 시장의 해석이 나왔고 그럼 이 마이크론도 이런 컨센서스를 붕괴해버릴 정도의 실적이 HBM을 기반으로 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HBM 기반인 마이크론의 공급망을 삼성전자는 뛰어넘었다니까 뛰어넘었답니다. 근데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겠어요 이 SK하이닉스는 국내가 아니라 이 세계 HBM 시장에서 점유율 1등을 차지하고 있는 압도적 기업이라는 거예요. 삼성전자도 이 미국의 빅테크 기업인 마이크론을 뛰어넘었고 오늘 유욕 증시도 살펴보셨다시피 10% 대라는 엄청난 급등을 보여준 마이크론인데 삼성전자는 뛰어넘었어요. 근데 SK하이닉스가 1등을 계속해서 달리고 있었다. 그럼 이번 연도부터 본격적인 판매 계획을 세운 시점에서 내년에 이 1분기의 실적 발표 어떻게 어요 당연히 이것도 예상할 수 있는 전망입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분명히 터뜨릴 거고 상회할 수 있는 이 실적에 대한 발표가 분명히 나올 텐데 직접적인 호재로서 당연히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때 가서 우리가 반응을 하게 되면 늦는다고요. 시장엔 이미 선반영이 되어 있을 시점이고, 지금 시점에서도 이 세력들은 오랫동안 꾸준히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때 가서 세력들은 이 기대감으로 한번더 뻥튀기를 시킨 주가에서 매물대를 우리 개인들에게 떠넘겨 버린 후에 떠나버리겠죠. 그때 가서 우리가 추격적으로 매수를 누를게 아니라 이 시점에서 조금 디테일하게 이 수급과 이 재료들을 조금 지켜보다가 명확한 추가 타점이 나오면 진입할 수 있어야만 이 리스크라는 건 줄여내고 수익률이라는 걸 극대화할 수 있는 타이밍 우리걸로 만들어갈 수 있겠죠. 오늘도 역시나 이 막장에서 보여진 이 수급 을 조금 보여 드릴 텐데 어이 꾸준한 이 외국인들과 기관의 금융 투자까지 너무나 꾸준한 이 수급이 받쳐주고 있는 물량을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 하지만 이 개인 투자자들은 아직도 이 신고가를 차익 실현 구간으로서 써내고 있는데 전이 부분이 너무 아깝다라는 거예요. 주주님들 이 자리권에서 제가 다시 한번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이 매도를 둘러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종목의 주가를 세력들이 흡수하기 좋은 장사를 만들어줄 필요성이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증권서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증권사 증권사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어이 JP 모건이나 모건 스탠리, 메릴린치나 메커리 증권 같은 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막대한 자본을 가진 이 외국인들의 창구에서도 정말 쉴틈 없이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수급으로서 받쳐주고 있는 이런 흔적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고 정말 중요한 부분이 이 분봉으로 보게 됐을 때이 급등을 보여줬던 이 전날인 이 세시 삼십분 장이 끝난 시점에서 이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진행한 주체들이 현재 이게 명확하게 확인이 됩니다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 보이세요 12월 30일 3시 30분 갑자기 막대한 양의 이 말도 안되는 거래량을 터뜨려요 그리고 어떻게 했나요 이 쉽게 오르락내리락 하지 못하는 이 무거운 종목의 주가가 무려 4%대 가까운 폭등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온이 어, 막장이죠 막장 장이 끝난 이 3시 30분 시점에서도 갑자기 또 뜬금없는 이 어제와 같은 패턴을 보여주면서 거래량 터트리고 마무리가 됐죠. 그럼 월요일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주주님들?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이 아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주식을 좀 아시는 분들이에요. 정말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SK이닉스의 주가는 절대로 이러한 주체들이 흡수하기 좋은 장세를 만들어줄 필요성이라는 게 전혀 존재하지 않고 장초반 호가와 이 체결 강도가 너무 많이 중요할 겁니다. 주주분들이 구간에서 조금만 디테일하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지금까지의 보신 손실도 충분히 복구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지금까지 이 시장의 상방한 방향성은 여전히 강하게 살아있다고 설명을 조금 드렸어요. 하지만 시장이 이렇게 쭉 올라오고 있다가 이미 이 변동성이라는 공포감을 우리 주주분들께서 한 차례 경험하셨기 때문에 어자 앞으로는 이 작은 이슈에도 사실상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전에 없던 강한 변동성을 동반한 주세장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확실한 관점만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런 자리권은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의 자리로 한번 잡아 볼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아무리 타점에 대한 말씀을 드려도 지금처럼 단기적이고 이 실시간적인 대응이 장에서는 이 기회 구간이라는 게 떠나가 버리고 매매를 진행하시게 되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의미가 많이 무의미해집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 모든 대응 전략과 타점을 직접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010-3436-7531 위에 번호로 SK 아니면 하이 딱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을 매일매일 장중에 정확하게 분석해서 문자로 난잡하지 않게 심플하게 전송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하게도 텔레그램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지만 텔레그램 입장 어려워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기 때문에 문자로도 안내를 드릴 거고 입장 가능하신 분들은 입장 링크 클릭하시고 문자 남겨주시면서 입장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들 혹시나 돈이 드나요 라고 하시는 주주분들 가끔 계신데 금전적인 요구 일절 하지 않고 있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어요. 다만 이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이 버튼 눌러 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있어서 너무나도 큰 도움 되는 것도 있지만 지금 이 자리권에서 많이 고민하고 계실 주주분들에게 제 영상이 한 번씩 퍼질 수 있으니까 꼭한 번씩 도와주시고 이번에는 우리 다 같이 이 기회 구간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낼수 있는 자리로 함께 대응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번호 일일이 하나하나 외우기 번거로우신 분들 댓글 상단 이 더보기란 안에 바로 문자 전송 가능한 링크도 첨부해 드릴 테니까 그거 누르셔서 종목 명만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 변동성이 강한 장에서 시장 정보나 타점에 대해서 도움을 받는 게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구독자 방에 계신 제 구독자 분들만 보시더라도 1,300분이 넘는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해 계십니다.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 직장 다니시고 집안일 하셔야 되고 아이가 있다면 아이를 돌봐 해서 하루에 첫트 1시간도 제대로 못 보시는데 혼자서 명확한 재료에 대한 해석 없이 투자를 하시려다가 손해라는 걸 보는 게 더욱더 크나큰 후의 시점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공부를 하고 정보를 받으시는 이유는 한 번에 큰돈을 벌기 위해 위해서가 아니라 계속되는 매매 속에서 우리가 시장을 이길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한 시간을 가지는 거니까요. 만약 이러한 변동성이 있는 장에 많이 흔들리셨다면 sk 한번 문자만 먼저 보내 보세요 고민하지 마시고 정보를 받아 보시고 우리 주주분들께서 관망이라는 것만 해보신 후에 그 다음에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무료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긴 영상 끝까지 보신 우리 구독자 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말로만 감사하다고 하지 않고 정말 주주분들 도움 크게 좀 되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번 분기 안에 주각적인 수익을 낼수 있을 법한 세력 주종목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지난 6개월에서 한 10개월 정도 정말 유심히 지켜보던 종목인데 제대로 된 슈팅 준비가 끝나서 주주분들 수익길에 큰 보탬 되어드릴 수 있겠다고 판단이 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최소 500% 이상 수익낼 수 있는 세력주 준비를 해왔습니다 무상증자 정보주의 1대10 무상증자 정보주인데요 강력한 상승파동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지지라인 체크를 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500%라고 보수적으로 제가 잡아뒀지만 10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일단적으로 500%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바쁜 직장인이나 자영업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위의 번호 010-3436-7541 번호로 무상, 무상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종목명은 제가 문자로도 안내드릴 거고 텔레그램 수통방에서도 당연히 추천드릴 거예요 문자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텔레그램 이용 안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 입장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제가 수익 챙겨드릴 수 있게 제가 문자로 종목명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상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제가 추천드렸던 무상증자 종목 보시면 자소록스라는 종목 그리고 노터스라는 종목이 최근에는 HLB에서 인수를 하면서 이 회사명이 HLB 바이오스텝으로 변경이 됐죠. 자 소록스 종목으로 보시면 11월 13일날부터 1월 5일까지 이 종목이 900% 상승을 했습니다. 4,600원이었던 주가가 44,000원까지 이렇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죠. 얘네도 주가 폭등 이유가 이 1대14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큰 상승을 했었죠. 자, 그리고 노터스 종목은 4월 27일부터 6월 13일까지 3,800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43,950원까지. 얘네도 재료가 이 무상증자 1대8 이슈로 인한 재료 소화였다. 결국 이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큰 상승을 만들어내는 모습이 나왔죠. 스포록스로 보시면 올라갈 때 자, 이렇게 점상으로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이렇게 상한가를 올렸고 노터스로 볼 때도 여기서 점상 한방두방세방 방, 방 이렇게 상한가를 올렸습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종목도 이러한 식으로 점상까지도 확인이 됐고 바닥에서 매집을 진행해온 세력들도 확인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인데 만약 우리가 들고 있는 종목에 무상증자 공시가 갑자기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 너무나 기쁘겠죠. 갑작스러운 많은 이 막대한 양의 수익을 한 방에 가져갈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내가 많은 비중을 들고 있는 종목이 무상증자 공시가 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실제로 그리 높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에서 무증공시를 바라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무증공시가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에 미리 들어가서 이후에 나오는 상승 구간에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과정을 가져가야 된다. 무상증자 이번에 정말 야심차게 준비해왔고. 이 수익률 정말 한 방에 누리게 된다라고 하면 주식을 졸업할 수도 있는 거 맞습니다. 매번 나오는 게 아닌 이 특별한 기회 구간 저와 함께 놓치지 말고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 분명 이러한 말씀 드린 후에는 과거에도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문자를 한 방에 남겨주셨다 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신경 써드리려고는 하겠지만 한계는 존재하겠죠 그래서 제가 100분께는 정말로 집중해서 빠르게 안내를 드리고 그 뒤에 분들은 순차적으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아직도 못 받아가셨다면 지금이라도 문자 남겨놓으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핸드폰 보시면서 이 공연 03436754만아 번호를 기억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번호를 일일이 기억하실 필요 없이 이 영상 제목 밑에 이 더보기란 클릭 한번해 보시면 링크가 하나 남겨져 있을 겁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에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이런 문자창으로 바로 연결이 되시는데 이 문자 메시지에 이러한 식으로 삼성이면 삼성 소통방이면 소통방 자료라면 자료라고 남겨 놓으시면 제가 이 영상 끝난 직후 시점부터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이 자료와 소통방 입장 링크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 편리한 링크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